요즘 AI 때문에 일자리가 없어진다고 난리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진짜 웃긴 게 막상 현실에서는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작년에 번역업체 A사가요, 직원 300명 중에서 200명을 잘랐대요. 챗 GPT 때문에요. 근데 이상한 게 뭐냐면요, 매출은 오히려 30%가 늘었어요. 이게 말이 되나요? 200년 전 산업혁명 때도 똑같은 소리 했거든요. 그때도 모든 사람들이 아, 이제는 끝났어, 기계가 다 해먹네, 이렇게 이야기했죠. 근데 결과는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랑은 많이 좀 달라요. 오늘 이거 제대로 한번 파헤쳐 드릴게요. 끝까지 다 들으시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골로 가지 않을지 감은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1811년 영국으로 가봅시다. 직조공 스미스라는 형이 있어요. 하루 16시간 베틀질을 해서 주급 12실링을 벌었죠. 그런데 갑자기 어느 날 뭐가 나타났냐면요, power loom이라는 기계가 나타났어요. 이 망할 기계 하나가요, 존 형 50명분의 일을 해버려요. 존 형이 어떻게 됐을까요? 처음에는 진짜 망해요. 러다이트 운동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기계 부수러 다니는 운동이에요. 진짜 공장에 들어가서 망치로 기계를 박살냈어요. 존 형도 그 중에 한 명이었죠. 근데 잠깐만요. 그 존 형들이 다 굶어 죽었을까요? 데이터를 보면 놀랍거든요. 1811년에 영국 직조업 종사자는요, 약 25만 명이에요. 1850년 영국 직조업 종사자는요, 약 50만 명이에요. 이거 두 배로 늘었어요. 가게가 사람을 대체했는데요. 왜 일자리가 늘었을까요? 간단해요. 생산성이 올라가니까 옷값이 싸졌어요. 옷값이 싸지니까 더 많은 옷들을 사기 시작했죠. 그럼 공장을 더 많이 지어야 하고요. 기계를 더 많이 만들어야 하죠. 결과적으로 일자리가 늘어났어요. 물론 존형 같은 기존 직조업 종사자들은 힘들었어요. 적응 못한 형들은 정말 골로 갔죠. 하지만 눈치 빠른 형들은요, 기계 기술자가 됐어요. 기계 수리공이 됐죠. 공장 관리자가 됐어요. 자, 그럼 누가 살아남았을까요? 변화를 빨리 받아들인 사람들이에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변화가 하루아침에 일어난 게 아니에요. 거의 30년에 걸쳐서 서서히 일어난 거죠. 눈치 빠른 형들은 미리미리 준비할 시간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은 어떨까요? 충격적인 데이터부터 보여드릴게요. 2023년 챗GPT 출시 이후에요. 번역 업체 직원 해고율은요, 평균 40%예요. 콘텐츠 작업 업체 직원 해고율은요, 평균 60%예요. 고객센터 상담원 해고율은요, 평균 30%예요. 아, 망했네요. 그럼 이 사람들 다 길거리에 나 앉았을까요? 실제 데이터를 보면 반전이 좀 있어요. 아까 말한 번역업체 A사 이야기를 자세히 좀 해볼게요. 직원 200명을 잘랐는데 매출은 30%가 늘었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어떻게 된 거냐면요, AI가 1차 번역을 다 해줘요. 그럼 남은 직원 100명이 뭐하냐? 검토하고 다듬는 역할을 하는 거죠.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요, 한 사람이 하루에 처리할 수 있는 번역량이요, 10배로 늘어났어요. 단가는 떨어졌지만 물량은 폭증했어요. 더 재밌는 게 뭐냐면요, 남은 직원들의 연봉이 오히려 올랐어요. 왜요? 더 고급 스킬이 필요해졌으니까요. 단순한 언어만 하는 게 아니라요, AI 도구 활용법도 알아야 하고요. AI가 실수한 부분을 찾아내는 눈도 있어야 하죠. 컨텐츠 업계도 마찬가지예요. 유튜브 썸네일 제작업체 B사는요, AI 도구 도입 후 직원 50명 중에서 30명을 잘랐어요. 근데 매출은요, 2배로 뛰었죠. 왜냐면요, AI가 기본 디자인을 다 해주니까요. 사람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랑 브랜딩에만 집중할 수 있었던 거예요. 한 디자이너가 하루에 만들 수 있는 썸네일이요, 5개에서 50개로 늘어난 거죠. 자, 그럼 패턴이 보이시나요? AI가 대체하는 건요, 단순 반복 업무나요, 노가다성 업무예요. 사람이 하는 건 뭐죠? 창의적 판단이나 품질 관리나 고객과의 소통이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은 진짜 골로 갔어요. AI 쓸 줄 모르고요. 새로운 스킬을 배우고 싶어 하지 않고요. 이런 사람들은 바로 잘렸죠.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이 살아남을까요? 첫 번째, 창의력이 필요한 일이에요. AI가 그림을 그려줘도요, 어떤 그림을 그릴지요, 기획하는 건 사람이 해야 해요. AI가 글을 써줘도요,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지 결정하는 건 사람이에요. 두 번째, 복잡한 인간관계가 필요한 일이죠. 영업직 보세요. AI가 고객 데이터 분석은 완벽하게 해줘요. 근데 실제로 고객 만나서 계약 성사시키는 건요, 여전히 사람이 해야 하는 거죠. 세 번째, 애매한 상황에서 판단을 하는 일이에요. 의사들 보세요.
AI가 진단은 사람보다 정확할 수 있어요. 근데 환자랑 소통하고요, 치료 방향 결정하고요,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처하는 건요, 의사가 해야 하죠. 네 번째, 몸 쓰는 일이에요. 배관공이나요, 전기기사나요, 요리사나 미용사나요. 이런 직업들은 당분간 안전해요. 로봇이 발달해도 아직 사람만큼 섬세하지는 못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진짜 재미있는 사례 하나 보여드릴게요. 맥도날드 키오스크 사례예요. 2018년 맥도날드가 전국 매장에 키오스크를 도입한다고 했을 때요, 사람들이 다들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아, 이제 알바생들 다 잘리겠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근데 실제로는 어떻게 됐냐면요, 2018년에 미국 맥도날드 직원 수는요 20만 명이에요. 2023년에 미국 맥도날드 직원 수는요 23만 명이죠. 오히려 늘었네요. 왜냐하면 키오스크가 주문은 받지만요, 음식 만들고 서빙하고 청소하는 건 여전히 사람이 해야 하거든요. 게다가 키오스크 덕분에 주문 처리 속도가 빨라지니까요, 매출이 늘어났죠. 매출이 늘어나니까 직원도 더 많이 필요하게 된 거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예전에는 주문받기랑 음식 만들기를 다 했지만요, 지금은 음식 만들기랑 고객 서비스에 집중하고 있죠. 역할이 바뀐 거예요. 적응 못한 직원들은요, 네, 잘렸어요. 새로운 역할에 적응한 직원들은요, 오히려 더 중요해졌죠. 자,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이야기 해드릴게요. 미래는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요. 2010년에 누가 알았겠어요? 유튜버라는 직업이 생길 거라는 걸요. 2015년에 누가 알았겠어요? 배달의 민족 라이더가 이렇게 많아질걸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AI 때문에 어떤 직업은 사라지고요, 어떤 직업이 생겨날지는 아무도 몰라요. 근데 한 가지는 확실하죠. 변화 속도가 미친 듯이 빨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산업혁명 때는 30년이 걸렸다고 하면요, 지금은요 3년도 안 돼서 바뀌고 있죠. 챗GPT가 언제 나왔을까요? 2022년 11월이에요. 3년도 안 돼서 세상이 바뀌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죠? 미래를 예측하지 말고요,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는 능력을 기르셔야 돼요. 내 직업이 안전할까? 이런 질문 하지 마세요. 의미 없어요. 대신 내가 변화에 얼마나 빨리 적응할 수 있을까? 이걸 생각하세요. 눈치를 잘 봐야 하거든요. 내 업계에 어떤 AI 도구들이 나오고 있는지요. 어떤 회사들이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는지요. 어떤 스킬들이 새롭게 필요해지고 있는지요. 이런 걸 계속 관찰하고요. 미리미리 준비하고 있어야 해요. 준비 안 하면요, 진짜 골로 가는 거죠. 200명 잘린 번역업체 직원들처럼요.
자, 정리해 볼게요. AI는 도구예요. 적이 아니라 파트너라고 생각하세요. 잘 활용하면 오히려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어요. 못 활용하면요? 그냥 도태될 수 있죠. 그럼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하냐고요? 첫 번째는 내 직업을 분석해야 돼요. 내가 하는 일 중에서요, AI가 대체할 수 있는 일이랑요, 대체할 수 없는 부분으로 나눠보세요. 대체 가능한 부분은 AI를 활용해서 효율성을 높이고요. 대체 불가능한 부분에 더 집중하세요. 두 번째는 업계 동향을 파악하시는 거예요. 내 업계에 어떤 AI 도구들이 나오고 있는지 계속 파악하셔야 돼요. 경쟁사들이 뭐를 하고 있는지도 보시고요. 1년 후에 아, 이런 게 있었구나 하면 이미 늦어요. 세 번째, 스킬을 업그레이드 하셔야 돼요. AI 활용법을 배우세요. 챗 GPT나요, 미드저니, 클로드 이런 도구들을 쓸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창의성, 소통 능력, 문제 해결 능력 같이요. 인간 고유의 스킬도 계속 늘려야 하고요. 네 번째는 네트워킹이에요. 혼자서는 변화를 감지하기가 힘들어요. 업계 사람들과 소통하면서요, 정보를 공유하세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요. 너무 안주하지 마세요. 우리 회사는 아직 괜찮아. 우리 업계는 좀 느려. 이런 생각 자체가 위험해요. 변화는 예고 없이 찾아오죠. 번역 업체도요. 우리는 고급 번역을 하니까 괜찮을 거야. 이렇게 했다가요, 하루아침에 200명이 잘린 거죠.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변화를 먼저 받아들이세요. 남들이 변화를 두려워할 때요, 준비한 사람이 먼저 기회를 잡는 거예요. 역사가 증명을 하죠. 적응하는 자가 살아남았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 업계에는 어떤 AI 도구들이 나왔는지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그리고 다음 영상은요, 링컨 아시죠? 가장 위대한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링컨이요. 근데 링컨을 가장 위대한 대통령이 아니라요, 오히려 최악이라고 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준비 잘 하시고 안녕.